우리나라는 짧은 민주주의 역사에 탄핵이 두 번 있었어요. 첫 번째가 2004년도에 노무현 대통령 탄핵이 있었고요.
네.
그거는 탄핵 기각이 됐죠. 지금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했죠. 그 최순실 등의 국정농단 사건이 JTBC의 태블릿 PC 보도로 뚝이 무너지면서 온갖 보도가 나오자 시민들이 저렇게 하야하라고. 그러면 하야를 안 하면 국회가 탄핵을 하라고 요구를 했고 국회가 탄핵을 했죠. 지금 헌법재판소 가 있는데 우리 방송이 나갈 때쯤이면 엊그저께 되었거나 탄핵 인용되었거나 혹은 기각되었거나 그런 결과가 왔을 거예요.
궁금하다. 엄청 궁금하다.
지금
기각되면 이 방송 못 나가는 거 아니에요? 이 방송 못 나가는 거 아니에요?
아, 상관없어요. 아, 상관없어요. 예, 그럴 경우를 대비해서 예, 중요한 거는 탄핵을 인용했느냐 기각했느냐가 아니고 우리가 이런 제도를 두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박근혜 대통령과 최순실 일당의 국정농단에 브레이크가 걸렸잖아요.
네.
국회가 직무를 중단시켜버렸기 때문에. 민주주의 강점은 이런 거예요. 왜 저런 대통령을 뽑았냐? 그러니까 민주주의는 잘못됐다. 이게 아니고요. 잘못 뽑을 수 있어요. 선거를 하다 보면. 그런데 진짜 잘못 뽑았고 저 사람이 대통령이 위헌적인 행위를 했다는 것이 명백할 때 직무수행을 중단시키고 중간에 심지어 내쫓을 수 있는 제도를 우리 민주주의가 가지고 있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이런 제도들이 있기 때문에 권력을 쥔 사람들이 권력을 막 남용하지 못하는 거예요. 사실은 촛불 집회 자체로는 대통령을 하야시킬 수도 없고 대통령을 탄핵하지도 못해요. 그러나 많은 시민들이 광장에 나와서 사퇴를 요구를 하거나 혹은 사퇴하지 않으면 탄핵하라고 국회가 요구를 했고, 그리고 여론조사표를 보니까 압도적으로 대통령을 탄핵해야 된다는 여론이 높으니까 국회의원들이 그 요구를 받아서 국회에서 탄핵 의결을 한 거예요. 결국.
민심을 무시할 수가 없는 거죠.
그쵸.
그렇죠.
무시할 수는 없죠. 때로는 무시하는 것 같기도 한데 이번은 무시할 수 없었던 것 같아요.
그게 주권 재민이에요. 그러니까 시민들이 내가 왕이라는 것을 투표를 통해서만 표현할 수 있는 게 아니고 때로는 저런 집회를 통해서 대의기관인 국회에 내 요구를 무시하면 너도 다음에 좋지 않아. 이런 시그널을 계속 보내니까 국회에서 탄핵 의결을 한 거죠.
그래서 집회의 자유가 중요하군요.
그럼요.
다채로운 즐거움 JTBC.